대화의 제일 주된 화제가 결국은 이제 돈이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사기꾼이 노리는 대상이 누구냐면 가장 친한 사람입니다. 사기꾼이라는 걸 지금 알면서도 왜 투자 피해를 당하는가? 보통 이제 그 성공하는 사람들, 제가 만나본 사람들의 부류를 좀 두 가지로 좀 나눠보면, 이제 퇴직 준비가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그 오랫동안 이제 준비한 사람이 이제 성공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고요. 근데 이제 두 번째가 사실 일 년이라고 지금 하는 시간 자체가 이게 그렇게 짧은 시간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이 퇴직 후에 자기 목표를 지금 명확하게 설정을 지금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내가 지금 재취업을 하겠다고 지금 이제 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 자기를 지금 정확하게 이제 객관적으로 평가를 지금 하고, 내가 지금 어, 어느 정도 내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는 어떤 분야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그 분야에 좀 부족한 역량, 이거를 지금 닦기 위해서 한 육 개월 정도 이렇게 학원에서 공부를 지금 하신 분 같은 경우에 이제 일 년 후에 자기 이제 원서를 냈을 때, 어, 물론 뭐 정직원이 되는 게, 되는 건 아니었지만 어느 정도 이제 그 분야에 좀 경력을 인정받고 이제 능력을 인정받으면서, 어, 무기 계약직으로 이제 그 취업을 지금 하신 분도 계셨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자기 삶이 명확하게 뚜렷하니까 내가 지금 그동안 못다한 취미 생활을 지금 이제 해보겠다, 이렇게 지금 하면서 그 취미 생활을 지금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준비를 어, 잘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어, 탁구 동호회에서 지금 그 이분이 이제 처음에는 탁구 동호회를 딱 갔는데, 어, 처음에는 좀 이렇게 괄시를 좀 받은 모양이에요. 탁구도 잘 못하지, 그다음 이제 나이도 많지 이러니까 그 동호회 사람들이, 동호회 사람들이 나이 많은 사람들을, 그 사람들도 이제 나이 많은 사람을 어떤 식으로 대해야 될지, 그러니까 초보인데 나이가 많은, 많다 보니까 아, 참 가르치는 것도 되게 이제 좀 불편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좀 못 치면 약간 야단도 해야 되고 뭐 정신 집중하라고 야단도 해야 되는데, 좀 나이 많은 사람한테 그런 싫은 소리 하는 것도 좀 부담스러우니까 이제 이분을 좀 왕따를 시켰더라고요. 그런데 자기가 이제 내가 탁구를 한번 즐겨봐야 되겠다 이런 목표가 명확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뭐라 하든지 간에 꾸준하게 이제 출, 그 출근해갖고 같이 이제 운동하고 그 사람들한테 좀 어울리려고 먼저 접근을 하다 보니까 한 석 달 정도 지나니까 이제 마음을 좀 다 열기 시작을 했더랍니다. 그래서 어 자기가 지금 한 뭐 계속 이제 좀 배우면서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니까 어 자기가 좀 재미있게 자기가 이제 원하던 뭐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사람들하고 나름대로 이제 재밌게 탁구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어 실력까지 올라갔다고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사람도 아, 내가 지금 탁구를 즐겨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명확한 목표가 있다 보니까 그 목표 달성을 위해서 뭔가 장애물을 이렇게 극복할 수 있는 어 그런 에너지를 얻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제 고-, 뭐 고등학교 동기든지 이제 대학교 동기들을 지금 만났을 때 대화의 제일 주된 화제가 결국 이제 돈이더라고요. 그리고 뭐 내가 지금 차를 샀다, 집을 넓혀갔다, 그 다음에 우리 애가 어 돈을 지금 월급을 얼마 받는다, 뭐 이, 이런 이제 돈이 바탕이 되면서 그 다음에 이제 또 주된 그 이 뒤따라 나온 얘기가 내가 상가에 투자했는데, 그 다음에 어떤 주식에 투자했는데, 코인에 투자했는데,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는데, 주로 이제 대부분 다, 어, 돈과 관련된 그 투자 얘기가 이제 주된 화제다. 그런데 이렇게 따져보면 투자 관련해서 지금 뭐 이제 제 친구들 속사정을 이렇게 보면 겉으로는 자기가 지금 뭐 수익을 낸 것처럼 따져보지만 총체적으로 지금 보면 딴 사람은 한 십 퍼센트가 될까 말까, 그 다음에 대부분 사람들은 어, 대부분 수익을 지금 못 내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주, 그 사람들이 지금도 전 뭐, 전 투자할 돈도 없지만 저를 만나면 어, 계속 지금 투자를 권유를 합니다. 뭐 상가가 괜찮다는 뭐 요새 이제 저쪽 분양하는 상가가 뭐 굉장히 대박이 날 것 같아. 아니면 뭐 코인이 지금 아직 여전히 유효하다. 뭐 이런 얘기들을 지금 하는데, 뭔가 지금 어, 투자를 지금 안 하겠다고 얘기를 지금 하지만 그 얘기를 듣고 나면 굉장히 이제 불안합니다. 아, 내가 정말 지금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지금 뒤떨어지면 오히려 더 경제적으로 지금 다른 사람한테 뒤처지지 않은가? 이런, 어, 굉장히 이제 불안한 그런 마음이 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어, 대-, 많은 사람들이 그 유혹에 견디지를 못해서 지금 아, 한쪽에서는 아, 저게 지금 문제가 있다고, 문제가 있다는 걸 알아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제 투자를 지금 하다 보니까 결국은 퇴직금까지 날리는 이제 그런 상황이 생기는데, 이게 지금 이게 이제 이론적으로만 얘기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가까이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이고 언제 여러분들이 피해자가 될 수 있는지를 모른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저도 그 퇴직자를 지금 노리는 어떤 그 사기꾼들이 되게 많은데, 여러분들이 사기꾼이 노리는 대상이 누구냐면 가장 친한 사람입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잘 아는 사람한테 사기를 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이제 퇴직을 지금 첫 번째 회사에서 퇴직을 지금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잠깐 뭐, 어, 준비를 하려고 이제 한 달 정도 쉬고 있는데 친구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십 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난 다음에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연락이 없던 친구가 온양온천, 뭐 지금 이제 이런 전화를 안 하지만 온양온천 근처에 좋은 땅이 있으니까 어, 나보고 한번 투자를 하라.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고-, 그 생각을 했던 게 뭐냐면, 정말로 온양온천 근처에 좋은 땅이 있고 그게 이제 수익률이 굉장히 대박이 날 것 같으면 그 친구하고 저하고는 거리가 가-, 그 가까운 관계가 아니었거든요. 그러면 자기가 지금 더 가까운 사람들한테 그걸, 그 정보를 넘기지, 정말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연락을 안 한 저한테까지 정보를 지금 넘기겠는가, 갑자기 이 생각이 이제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 번만 생각을 지금 해보면 정말 여러분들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를 들어 어떤 회사에 주식이 지금 대박 날 것 같아, 그런 정보를 지금 알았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그 정보를 누구한테 나누겠습니까? 아마 대부분 다 여러분들 가족, 그 다음에 친지, 그 다음에 가까운 사람한테 먼저 나누게 되지, 여러분들이 정말 학교를 졸업하고 난 다음에 대면대면한 친구한테까지 전화를 지금 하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그것처럼 정말 좋은 그 투자처는 여러분한테까지 안 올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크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그런 정보가 여러분한테 왔다 그러면 일단 의심부터 해야 된다는 거죠. 저 사람이 왜 친하지 않은 사람이 나한테까지 저 좋은 정보를 자기가 안 하고 지금 나한테까지 이렇게 얘기를 지금 하는가, 그 의심을 한번 해보면 일단 여러분들이 사기꾼의 어떤 그 꼬임에 넘어가지 않을 가능성이 커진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퇴직자분들이 사기꾼들이 투자를 지금 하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사기꾼이라는 걸 지금 알면서도 왜 투자 피해를 당하는가? 그건 일단 여러분들이 정말 어떤 그 미래에 대한 불안과 그 다음에 뭔가를 지금 해야 된다고 하는 그 쫓기는 마음의 어떤 그 초조함으로 인한 어, 여러분들의 이성을 지금 마비시킬 가능성이 지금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뭔가 해야 될 것 같고, 하지 않으면 뭔가 지금 굉장히 지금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기회를 지금 놓칠, 놓치겠다고 하는 이런 어떤 그 쫓기는 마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를 지금 결정할 가능성이 지금 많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어느 상황이냐면 <clears throat> 뭔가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홈쇼 쇼핑을 보다 보면 계속 지금 거기 보면 이제 화면에 뭐 자녀 수량이 줄어드는 거 보고, 그다음 이제 거기 어 설명하는 사람들은 지금 이 기회를 놓치면 다시는 지금 어 방송, 금년에는 방송이 없다, 아니면 뭐 이런 대박 기회를 지금 이제 더 이상 여러분들이 맞이할 수 없다, 이런 계속 지금 뭔가 불안과 어떤 쫓기는 그런 어 기분을 느끼게 자꾸 이제 재촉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어 넘어가게 되면 물건 사고 난 다음에 이제 후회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이제 여러분들이 퇴직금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투자를 지금 하고 나면 만약에 망하고 나면 더 이상 지금 여러분들이 회복할 수 없는 그런 돈이지 않습니까? 그럼 결국은 지금 이 투자를 정할 때 정말 꼼꼼하고 세심하게 정말 여러분들이 가족의 어떤 생계가 달려있다고 하는 마음으로 냉정하게 지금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를 지금 결정한다고 하면 다양한 그 분야의 전문가 두 사람 이상을 만나보고 판단을 지금 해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 많은 사람들이 이제 퇴직자들이 하시는 게 뭐였냐면 프랜차이즈를 지금 이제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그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는 어 무슨 무슨 코리아의 그 백모 씨가 굉장히 이제 프랜차이즈의 어 뭐 그 넘버원이었는데 지금 그분 프랜차이즈 하시, 하셨던 분들 얼마나 큰 고통을 지금 겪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소문하고 실제는 다르다. 그래서 정말 전문가의 조언을 들어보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지금 결정해도 늦지 않다고 지금 얘기를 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퇴, 회사에서 인정받은 만큼 실패할 가능성도 지금 많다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전 직장에서 내가 능력을 인정받았다고 지금 할 때는, 아, 내가 전문가야. 누가 내가, 내가 전문가인데 누가 나한테 조언을 하겠어. 이런 어떤 자만감이 여러분들 귀하고 눈을 지금 멀게 만들기 때문에 전 직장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직급에 있고 어떤 능력이 있든지 그건 퇴직하고 난 다음에는 아무런 지금 영향을 지금 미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백지 상태에서 어, 검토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정말 이제 냉정하게 판단을 지금 해 보셔야 되는데, 제가 이제 한 몇 년 전에 그 프랜차이즈 그 가맹점 서류를 지금 쭉 분석을 지금 한 그 시절이 있었습니다. 저 혼자 한 게 아니라 그 인테리어 하시, 인테리어 학과 교수였고, 그 다음 이제 요식업에서도 창업 경험이 많은 그 교수하고 이제 둘이서 그 프랜차이즈 프레카 그 이렇게 팜플렛을 쭉 한 몇십 개를 지금 정리를 한 다음에 이제 분석을 지금 해봤더니 프랜차이즈 가맹점에서 지금 이제 설명을 하는 거하고 실제로 지금 개업하는 할 때하고는 전혀 지금 다른 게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면 그 숨어있는 함정을 지금 이제 파악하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다. 이제 그래서 어찌 보면 이제 그 광고와 이제 실제가 다르다는 건 다 아는데 얼마 정도가 다른지를 지금 모르는 게 이제 함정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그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프랜차이즈에서 우리나라의 굉장히 큰 프랜차이즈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이제 그런 프랜차이즈도 결국은 이게 오너 리스크거든요. 이 오너 리스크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예측을 지금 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게 프랜차이즈 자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하시겠다고 생각을 지금 하게 되면 정말 신중하게 이제 판단을 지금 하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뭐 창업이든지 취업인지 결정을 하실 때 이제 가족들하고 지금 제발 이제 부탁을 하시기를 지금 바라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그걸 결정을 하실 때 제가 이제 몇 가지 조언을 드리면, 첫 번째가 절대로 혼자 결정하지 마시라는 거죠. 많은 그 제가 아는 제 친구도 그렇고 뭐 저도 이제 그런 성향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혼자 결정을 지금 다 한 다음에 뭐 물론 이제 자기 나름대로는 뭐 전문가도 그렇고 이제 친구로부터 조언을 듣고 이제 결정을 했다고 하지만 혼자 결정을 한 다음에 가족들한테 일방적으로 지금 통보를 지금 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지금 그렇게 하시지 말고 모든 절차를 처음부터 끝까지 가족들하고 함께 상의를 지금 하시라는 거죠. 그러면 어, 가족들 입장에서 보면 뭐 예를 들어 이제 아이들은 아이들 나름대로 어떤 정보를 지금 이제 수집하고 배우자는 배우자 나름대로 정보를 수집하다 보면 고객층이 다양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고객, 다양한 고객층의 의견을 지금 듣는다는 측면에서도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지금 판단할 가능성을 높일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무조건 여러분들하고 반대되는 의견을 지금 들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짜장면을 지금 만약에 이제 판다고 하시면 짜장면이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짜장면이 맛이 없다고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면 맛없, 맛있다고 하는 사람은 어, 뭐 당연히 지금 만족하겠지만 맛없다고 하는 사람 입맛까지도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만족시킬 수 있다고 하면 훨씬 상품에 대한 경쟁력이 높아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분명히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이 있으면 반대 목소리도 들어야지 성공 가능성을 지금 높일 수가 있다. 그래서 반대하는 사람들의 그 반대 논리를 여러분들이 잘 지금 녹여내시면 훨씬 더 경쟁력 있는 그런 어, 결과를 지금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무료라도 제발 전문가 조언을 좀 들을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뭐 요새 이제 지자체에서 그 창업 컨설팅을 이제 무료로 이제 해주는 어, 그런 지자체도 있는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전문가의 얘기를 지금 듣다 보면 물론 뭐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이제 깊이는 없을 수가 있, 있더라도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이 모르는 그런 정보를 지금 분명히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정보라도 최소한 구하고 난 다음에 그렇게 좀 하시면 좋겠다. 그 다음에 더 좋은 건 여러분들이 실제 이제 하고자 하는 그런 업종, 창업이면 업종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재취업이면 재취업 하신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의 경험을 좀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노인 일자리 사업으로 이제 뭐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취업을 지금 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새로 이제 취업하는 회사에 여러분들 또래의 어 그 연령대 사람이 근무하는 회사 같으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적응하기 아마 쉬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연령대에 있는 사-, 분은 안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젊은 사람들만 만약에 이제 있다고 하면 서로가 지금 그 회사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가서 젊은 사람들하고 어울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는 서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로 이제 여러분은 젊은 사람들하고 어떤 그 세대차를 지금 어, 경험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젊은 사람들은 다시 이제 나이 드신 분에 대한 약간의 이제 어려움과 불편함, 이걸 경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초반에 어, 대화 나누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회사보다는 여러분들의 어떤 그 또래 문화가 지금 있는 그 익숙한 회사에 취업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이 적응하는, 하기가 쉬운 것처럼 어, 여러분들이 좀 적응하기 쉬운 환경에 있는 뭐 창업이든지 그 취업을 지금 하시게 되면 훨씬 더 어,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분들의 의견을 지금 듣고 난 다음에 결정을 하시라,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그 선택이 결국은 지금 최소한 십 년, 그 다음에 이제 아니면 뭐 이십 년, 삼십 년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선택이기 때문에 정말 신중하게 그렇게 선택을 하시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좋은 기회라고 하는 건 지금 아니면 안 되라는 건 절대로, 절대적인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좋은 투자는 우리가 지금 제가 모르는 사이에 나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러니까 미래의 어떤 나를 기다리고 있는 그게 결국은 좋은 투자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차분하게 이렇게 준비를 하시다 보면 분명히 지금 어 기회는 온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기회가 정말 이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기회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 기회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부터 기르시는 게 여러분들 어떤 그 퇴직 후 삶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